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삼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주말 시작 전 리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플이 천 원 고지 돌파를 이후에 아쉽지만 오늘 비트코인 조정장이 나오면서 조금은 크게 이 구백 원까지도 지금 이탈하면서 하방 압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아직까지 뭐 저점 이렇게 계속 높여가는 모습 보여주었기 때문에 아직 상승 흐름 깨지지 않았다고 볼 수밖에 없겠고, 너무 실망 크게 하지 마시고 투자는 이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이제 비중 관리하시면서 물타기 구간, 이런 추매, 조정 구간 잘 파악해서 비트코인 흐름도 같이 계속해서 유의 깊게 보면서 공략을 해봐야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단기 이평선, 구 일 이평선을 지금 이탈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다음 이평선 이십일 이평선을 지지선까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당장 지금 리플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 저희 무료 코인 정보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 바로바로 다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을 바로바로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실시간으로 소통 못하는 부분 더 많은 것들을 이야기해 드리고 있고요. 단기 종목 추천부터 어제 보시면 이렇게 알고랜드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단기 수익으로 볼 수 있는 포트폴리오 계속해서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고랜드 공유해드렸고요. 진입가 사백오 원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종목 이야기해드렸고요. 보시는 것처럼 십일 어제 날짜에 알고랜드 추천드린 것처럼 이렇게 사백 원대에 진입해서 최종적으로 약 사백오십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총 수익률은 약 십이 퍼센트 이렇게 볼 수 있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궁금하신 내용들 이렇게 답변 달아드리고 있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궁금하신 거 질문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답변 정성스럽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암호화폐 정보, 시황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한 발 빠르게 정보 공유해드리고도 있습니다. 이런 속보 보실 수가 있고요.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카톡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신 후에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숫자 사 번 확인 후에 바로 참여 가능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편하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로 전체 암호화폐 관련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투자 수익 도움드릴 수 있도록 정성스럽게 같이 고민하고 답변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리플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조금 더 살펴보면 보통 이런 식으로 계단식 흐름, 깃발 패턴 만들어주면서 상승 흐름 만들어주는 경우에는 일정 부분 이런 횡보장이나 이런 조정장을 한 번씩 보여줄 수가 있는데, 앞서서 이렇게 더 그래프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깃발형 모양 만들어주면서 상승 흐름 계속 이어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저점 계속 높아주면서 상승 흐름 깨지지 않은 모습 보여주었고, 이런 불장에는 이런 상승 흐름이 깨지기가 쉽지 않겠죠. 추가적인 상승 흐름 예상할 수가 있겠고, 앱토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오늘 조금 하락세를 지금 보이고는 있지만 말씀드린 이런 계단식 형식으로 보일 때는 한 번씩 이런 횡보 구간이나 조정 구간 한 번씩 맞게 되기 때문에 우리 보시는 리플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계단식 그러면서 깃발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고, 오늘 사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트코인 이렇게 가파른 상승장에 분명 조정장 올 거라고 예상 한 번씩들 하셨을 겁니다. 지금 그 건강한 조정장을 받은 모습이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여기서는 더 크게 생각하시고 장기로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는 그냥 냅두고 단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찾아가서 들어갈지 이제 개인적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아직까지 이제 알트코인 이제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초기에 시작하는 알트코인들 수익률 정말 극대로 보실 수 있는 재료들이 정말 너무나 많거든요. 첫 번째로 우리 비트코인이 큰 상승 올려주었고, 그 다음에 우리 이더리움이 두 번째 형님이 잘 따라가 주면서 큰 상승세 보여주었고, 여기서 이제 수익을 본 자금들이 다시 흘러나와서 추가적으로 상승 기대가 좋았던 뭐 밈코인이나 이번에 에이아이 코인 같은 곳에 이제 자금이 유입되면서 큰 상승을 봤던 거고, 그 다음 이제 메타를 잡아보시는 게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상승 순환 사이클에서 뒤처지지 마시고 나만 이렇게 뒤처져 있는 건 아닌지 이런 포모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쉽게 손절하지 마시고, 우리 리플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봐야 될 관점이시고, 다른 알트코인도 이제 막 상승 초기에 있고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찾아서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겠습니다. 그런 정보를 저희 정보방에서 찾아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은 이렇게 제가 따로 운영 중인 통합 시그널방 들어오시면 이런 매수 매도 시그널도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해당 텔레그램 시그널방은 정말 매매에 특화된 방입니다. 저희 센터에서 에이아이 기술로 이백 개가 넘는 종목에 차트 패턴을 대입시켜 두고 해당하는 시그널이 나오면 제가 한 번 더 체크를 해서 완벽한 시그널로 보이는 종목들만 여기 텔레그램 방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성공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이런 타점들을 보내드릴 수가 있겠고요. 정말 신뢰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참여 신청 방법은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이렇게 참여 링크를 통해서 참여 가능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이렇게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